느헤미야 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구절씩 번갈아 교독하고 칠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칠 장 일 절에서 칠 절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함께 읽겠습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아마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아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느헤미야 말씀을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 성벽이 재건되고 성벽 재건이 끝난 후에 어, 지도자를 임명하고 또 인구 조사를 하는 그러한 기록이 적힌 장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칠 장 팔 절 이하로는 그 돌아온 사람들의 숫자를 계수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예루살렘 성이 재건되는 이 과정, 또 완성된 것을 통해서 나타난 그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함께 찾아보고, 그리고 이 원리가 교회 사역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느헤미야 이제 칠 장은 이제 앞으로 앞에서 읽었던 우리가 그 다루었던 이 성이 성벽이 완성되는 그 과정의 이 마지막 단계인 이제 문짝을 단 후에 그 느헤미야는 가장 먼저 문지기와 노래하는 사람과 레위 사람을 세웁니다. 어, 임명을 합니다. 요즘 말로 하면.
우리가 이 임명하는 순서를 보게 되면 우리가 보통 어떠한 조직을 세울 때 가장 먼저 임명을 하는 사람은 그 지도자를 임명을 합니다. 근데 지도자 임명은 이 절에 그 지도자를 누구를 그 세웠는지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를 세우기 전에 먼저 세운 사람들은 바로 이 레위 사람들입니다. 왜 레위 사람들을 먼저 세웠을까? 레위 사람들은 이스라엘에서 그 제사와 예배에 관련된 일을 감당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어, 그들을 그 사람들을 다스리는 지도자보다 또 성을 지키는 지도자보다 먼저 임명한 이유는 바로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을 재건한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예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예루살렘은 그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만나는 그러한 장소, 바로 성전이 있었던 곳이고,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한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그 하나님과 그 백성이 만나서 그 예배하는 그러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그래서 느헤미야가 가장 먼저 세운 사람들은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문지기라는 것은 당연히 예배자의 출입을 점검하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어떤 첫 번째 원리를 발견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 나라의 첫 번째 원리는 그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구원하신 목적은 예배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예배 공동체라고 부릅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바로에게 이렇게 전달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여기서 섬긴다는 것은 영어로 서비스라고 하는데 그것을 예배로 번역하기도 합니다. 그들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저 백성들은 나를 예배할 사람들이다 라고 그렇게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출애굽의 전체적인 그 내용을 보더라도 출애굽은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을 경험하고 출애굽의 가장 마지막 결말은 성막을 건축하고 거기서 예배드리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래서 출애굽의 모든 형태도 노예였던 그 사람들을 구원하신 것은 바로 예배 자리로 부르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목적이라는 것을 출애굽이 말하고 있습니다. 신약을 보더라도 창조와 구원의 목적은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이 하나님의 백성은 예배 공동체라는 그러한 원리 가운데에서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그럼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교회가 이 땅에 왜 필요한가? 라고 했을 때 뭐 어떤 사람들은 교회는 그 선교와 전도를 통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교회가 이 땅에 있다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믿는 자를 더하는 것.
또 어떤 이들은 그 세상이 힘들기 때문에, 믿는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교회라는 것은 서로 위로하고 서로 믿음의 담력을 얻어서 이 험난한 세상을 헤쳐나가기 위해 교회가 그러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교회가 존재하는 것은 성도들을 돕기 위해서 존재한다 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 이러한 역할이 중요합니다. 어, 당연히 선교도 해야 하고, 당연히 어, 그 안에서 교제가 있어야 하고, 또 교회 안에서 그 성도들을 훈련시켜야 합니다. 하지만 교회는 이러한 역할을 감당할 때 교회는 더 큰 목적을 바라보며 이러한 역할을 감당합니다. 어, 더 큰 목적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인데, 예를 들어서 선교와 전도를 말씀을 드리면 어, 선교하는 것, 또 누구를 전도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이 사역을 제자를 삼는 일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마지막 이십팔 장에서 제자를 삼으라는 명령을 교회에 주었습니다. 어, 제자를 삼는 것에 있어서 그 두 가지 그 단계가 필요한데, 첫 번째 단계는 어, 신앙 고백을 한 사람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풉니다. 어, 신앙 고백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고백하는 신앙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신앙의, 신앙 고백은 그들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어, 또 세상은 어떠한 곳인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창, 어떻게 창조하셨고, 또 세상과 하나님의 관계가 어떠한지, 또 인간은 지금 어떠한 상태인지, 그 내 자신은 또 어떠한 상태인지, 하나님께서 그러한 인간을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 나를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과 그를 통해서 구원을 완성하신 이러한 것들이 신앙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 능력 가운데 죽은 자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살리셨다는 이 많은 그 신앙의 내용들을 고백을 합니다. 어, 신앙 고백은 신앙 고백을 할 때에 신앙 고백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서 신앙 고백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 고백에는 하나님의 위대한 성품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셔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그 사랑이 영원해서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다라는 이 모든 신앙 고백에는 찬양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서는 신앙 고백을 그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고 제자를 삼는 일의 두 번째 단계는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말씀을 지켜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하도록 그렇게 때로는 책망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가르치기도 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웃을 사랑하게 됐을 때 그 결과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래서 제자는 자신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을 고백함으로써 그것이 하나님께 찬양이 되지만 또 그들의 그 행동을 통해서 그 착한 행실을 본 사람들이 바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그래서 이 제자의 궁극적인 목표는 제자를 누구를 제자로 삼는다라고 했을 때에는 그 제자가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야 하느냐, 그 제자의 궁극적인 목표는 그 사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자가 그 제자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그게 제자입니다. 그래서 예배자와 제자는 이게 다른 단어가 아니라 동의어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넓은 의미에서, 그러니까 예배를 좁은 의미에서 한다면 주일이나 수요일날 모여서 함께 뭐 찬양하고 하는 그런 예배라고도 우리가 정의 내릴 수 있지만, 예배를 좀 넓은 의미에서, 그러니까 영어로 worship이라고 하는데 그 worth하고 ship이 합쳐진 단어라고 하죠. worth라는 것은 그 가치, 하나님의 그 높으신 가치를 인정한다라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그 정의를 가지고 예배를 넓은 의미로 생각했을 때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말과 행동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하나님은 능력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전지하다는 것을 말과 행동으로서 나타내는 것. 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나에게 손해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전지하심을 내가 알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인도하심을 믿기에 정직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 손해가 있더라도 그러한 행동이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입니다. 그것을 넓은 의미에서 예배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제자를 삼는 일의 그 마지막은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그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어떤 제자 훈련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 선교의 마지막, 선교의 목표죠. 선교의 마지막은 회심이 아니라, 그 회심이라는 것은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고 해서 어 이제 선교 끝났다가 아니라 그 사람이 예배자로 만들어질 때 선교의 사명이 거기서 끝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역할인 선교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와 연결이 되어 있는지 여러분께서 이제 좀 더 그 아셨으리라 믿습니다. 교회에서 친교를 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용기를 얻어서 그래 하나님은 나를 위하시지, 그래 하나님은 높으신 분이시지, 나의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능력을 주시는 분이시지라는 그 힘을 얻는 서로의 격려와 하나님 말씀을 서로 나누고 찬양할 때에 그것을 얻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의 훈련을 통해서 더 좋은 예배자로서 날마다 만들어지는 것이고, 또 우리가 예배할 때에 당연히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전에 제가 교회 사명을 말할 때 그 교회 사명이라는 것은 교회가 왜 존재하는가라고 했을 때 이렇게 정의를 내려서 한번 선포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와 친교와 훈련과 선교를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이것이 교회의 존재 목적입니다. 이 역할들은 결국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즐거워하기 위해 이러한 역할들을 감당을 합니다. 그래서 그 예루살렘을 건축한 것도 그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이곳이 건축되어진 것이고, 그래서 가장 먼저 이 노래하는 사람들과 또 문지기 노래하는 사람들, 레위 사람들을 먼저 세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절에 보게 되면 이제 예루살렘을 다스릴 사람을 임명하는데, 어, 그들의 임무는 우리가 일 절을 통해서 그 추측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 이 예루살렘에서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도록 백성들을 돌보고 예루살렘을 지키는 일을 이제 이들이 하게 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삼 절에 있는 것처럼 성문을 잘 지킬 것이고, 또 사 절에 그 언급되어 있는 것처럼 아직 주민이 적고 또 가옥이 미처 건축되지 않은 이곳에 백성들을 채우고 또 그 백성들이 살 수 있는 그러한 집을 마련하는 이러한 일들이 구체적인 일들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 도성이 예배자들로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그곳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그러한 하늘의 도성으로 만들기 위한 그러한 목표로서 이 사람들이 이 두 가지 일, 성문을 지키고 백성을 채우고 가옥을 세우는 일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이 일을 위해 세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이 절에 보게 되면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바로 하나니입니다. 두 사람 이름이 조금 비슷한데, 비슷합니다. 하나니와 하나냐입니다. 둘이 형제는 아니고요. 둘, 둘 다 하씨긴 한데 그 또 좀 비슷한 돌림까지, 나자 돌림에 그 한국어로 하면은 아마 형제라고 착각할 수가 있는데, 그 먼저 하나니는 느헤미야 일 장 이 절에 등장한 인물입니다. 그는 느헤미야를 찾아가서 예루살렘의 상태를 알렸던 사람입니다. 어, 성문은 소화되고 성벽은 무너졌다라는 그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도성이 수치를 당하고 있다라는 그걸로 인해서 괴로워했던 사람입니다. 그 괴로움 가운데 느헤미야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느헤미야도 같은 괴로움으로 인해서 어, 정말 금식을 하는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성에 대한 마음이 컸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은 하나냐는 그 영문의 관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좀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그 예루살렘의 어떠한 이 요새를 어, 지킨, 지켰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여기서 표현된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무리 중에 가장 뛰어난, 또 다른 말로 하면 충성과 충성이 대단했던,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가장 대단한 그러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얼마나 싸움을 잘했냐, 얼마나 뭐 무엇을 했냐가 아니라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리고 두 번째로 충성을 다했던 이 두 사람이 바로 예루살렘을 지키는 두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모습을 통해서 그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뭐 이런 사람들이 지켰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사람들을 세워야 한다라는 어떤 단순 일 대일 그 적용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먼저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채워지고 그들이 예배자로서 세워지는 일을 감당하시는 분이, 지도자가 누구인가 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셨을 때 어, 죄인들을 자신의 친구와 자녀로 여기셨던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죄인들의 상태를 그 상태 그대로를 기뻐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어, 그들의 수치를 괴로워하셨고 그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를 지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그러한 상태에 있는 것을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셨던 그러한 분이신 것이죠.
그리고 그 십자가는 또한 그 십자가는 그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사랑의 어, 그 메시지가 전달되기도 하지만 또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구원 사역을 죽기까지 충성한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 십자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을 끝까지 감당하신 분이신 것이죠. 어, 그러한 이 하나님을 생각할 때, 그러한 주님이 우리의 그 지도자라고 생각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우리와 끝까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것, 우리가 믿음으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예배자로 세워질 때까지 그리스도께서는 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는 오늘도 양의 문이 되십니다. 문지기이시죠. 자기 양들을 그 문을 통해 들어오게 하시고 또 그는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채우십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온 땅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질 그날을 비전으로 바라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세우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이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러한 주님의 마음과 모습으로 사역을 하는 것은 너무나 마땅한 그러한 이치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것처럼 정말 우리는 이 죄인들, 그들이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정말 괴로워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하지만 우리는 때로는 잘못된 이 시대의 교회와 교인들의 모습에 대해 때로는 우리가 그들과 선을 긋고 반대편에 서서 손가락질하고 싶은 그러한 유혹이 발생할 때가 많습니다. 나는 그러한 사람과 다르다고. 하지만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들은 정죄가 아니라 애통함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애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핏값을 주신 저 백성들이 그것에 대해서 애통하는 것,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것이 어떤 주님의 마음을 닮은 그러한 사역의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이 그것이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열심히 충성하는 것이 바로 그 주님의 모습으로 사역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제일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정말 작은 일에까지도 충성하셨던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또 이러한 교회, 이 원리를 교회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 절 이하로 이 또 족보가 등장을 합니다. 계보라고 등장, 계보가 등장을 하고 또 인구조사를 합니다.
어, 이, 교, 이 성경에서 이 숫자가 기록되어 있는데 몇 가지를 살펴보면 먼저 이 칠 절을 보게 되면 그 바벨론에 사로잡혀갔다가 돌아왔던 사람들의 이름을 보게 되면 그 열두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열두 명의 이름. 그래서 열두 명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되면 이것이 새로운 시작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시작이 열두 지파에서 시작이 되었고, 저 신약 시대에는 열두 제자로서 그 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그 성경에서는 이렇게 재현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족보가 여러 번 등장을 하면은 여기서 우리가 어떤 패턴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 창세기를 보게 되면 그 야곱의 식구가 애굽으로 내려가면서 그 칠십 명의 이름을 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어, 그리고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에도 나왔던 숫자와 들어갔던 숫자를 민수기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이 기록된 족보와 숫자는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죠. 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의 숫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등장한 이 말씀에서도 언급하는 것은 바벨론으로 붙잡혀 갔다가 포로되었던 그들이 자유를 얻고 돌아온 그 백성들, 그 숫자를 기록하고 있고, 이 사람들은 또한 새로운 삶, 또 새로운 나라를 건축하게서 그 나라의 백성이 되는 그러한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년이 되면은 미국에서도 인구조사를 합니다. 보통 인구조사를 할 때에는 인구조사를 하는 몇 가지 목적이 있는데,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세금과 사회복지의 필요에 대한 그 계산을 하기 위해서 보통 인구조사를 합니다. 아, 이 말의 의미는 과연 세금이 얼마 정도 걷히게 될 것인지를 예상을 하고, 또한 그 미국에서 사회복지에 필요한 예산이 얼마 정도 들어가는지, 어느 도시에는 얼마가 필요하고 어느 도시는 얼마가 필요한지를 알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합니다. 또 고대 시대에는 인구조사를 했던 이유는 그거에 한 가지 더 해서 군사력을 동원하면 몇 명이 이 전쟁을 일으킨다면 몇 명의 군사가 동원될 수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인구조사를 하는 이유는, 또 족보를 이렇게 만드는 이유는 딱 한 가지인데, 그것은 사회복지와도 연관이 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 목적은 바로 유산 상속 때문에 합니다. 유산 상속이라는 것은 상속자 명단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무나 하나님의 그 유업을 받을 수 없고 오직 이 이름이 있는 사람들에게만 그 땅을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 뭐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스라엘에서는 땅을 사고 팔 수가 없습니다.
사고 팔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족보는 영구적으로 배정받을 땅을 기록한 기록입니다. 그래서 이 길게 기록된 이 칠 장의 내용들, 그리고 그 자손의 숫자에 따라서 그들은 땅을 이제 분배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영원히 그들에게, 어, 그들이 갖게 될 그러한 땅입니다. 우리가 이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 성경에서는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그 성경 여러 군데에서 발견할 수가 있는데, 어, 그 이름이 기록된 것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나라를 상속받을 자, 상속자 리스트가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무엇보다도 계시록에 영생 받을 사람들의 이름이 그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다고 그렇게 계시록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영생받은 사람의 이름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 어, 어린 양의 생명책이란 이름이 붙여진 이유는 그 어린 양, 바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보혈을 통해서 이 구속한 그 사람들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기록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교회 사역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살자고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 모든 사역의 목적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이 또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연약한 우리가 참된 예배자로서 과연 내 인생을 통해서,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도 과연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나는 연약한데, 나는 이것도 없는데, 이제는 나에게 건강도 없는데, 연약한 우리가 참된 예배자로 완성될 것을 믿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분이시고, 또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끝까지 충성하실 것이기 때문에 약속 안에 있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날 우리를 완전하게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완전한 예배자로 설 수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있고 하나님 나라에 나의 분깃이 영원하다는 것을 믿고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놀라운 사실로 인해서 그 은혜, 그 은혜 주신 하나님을 오늘도 기쁨과 감사의 찬양을 부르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진정으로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는 어, 이 사실 가운데 날마다 이 사실을 확신하시면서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지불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부르셨고 또 여러분을 예배 자리로 날마다 부르십니다. 날마다 이 놀라운 사실을 확신하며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예배자로서 그 하나님을 높이며 감사와 기쁨으로 찬양하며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